오늘 여기에 나오신 그 목사님들과 그리고 전한길은 다 같이 국민의 머슴으로 나왔습니다. 대표가 아니고요. 그래서 실제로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그래서 탄핵 반대를 주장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재판소의 심판은 각하로 또는 기각으로 가야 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나온 심부름꾼이고 함께해 주시는 모든 국민들이 주인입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3.1절 집회를 앞두고 오늘 기자회견 하는 것은 단순한 대통령 탄핵 반대를 넘어가지고 아시다시피 현재 대한민국 안에는 많은 그 종북 세력 또는 북한의 지령을 받고 활동하는 민노총 이런 거 대단히 충격 먹었지 않습니까? 이런 걸 통해서 알게 되었고, 그리고 또 중국이 지나치게 대한민국 안에 정치나 경제, 사회 많은 면에서 지나친 깊이 개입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속에서 국민들은 계몽이라 해서 알게 되었고, 그래서 다행히도 대한민국이 이렇게 심각하게 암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대책으로서 대한민국을 다시 살리자라는 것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단순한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넘어가지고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자라는 이런 열망. 그래서 이것을 우리 집회는 민주화 세력을, 그리고 두 번째 산업화 세력, 그리고 안보 세력, 그리고 또 오늘 대표로 나오신 분들은 목사님이지만은 전국의 신부님들, 그리고 스님들 다 함께 종교계를 넘어서 지식인들, 전 국민이 하나 되어서 대한민국 발전시키는 일이라면 기꺼이 희생하겠다는 그 열망을 국민들께 다 확인하실 거라 믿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그 헌법재판소는 제 개인적으로는 각하 반드시 해야만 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의 심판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분열이나 갈등으로 가느냐, 아니면 하나가 되어 통합되고 대한민국 발전으로 가느냐. 그래서 세 가지 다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고 헌법재판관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각하를 해야 된다는 이유를 설명드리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모든 국민들께서 보시다시피 헌법재판관들 안에 문형배, 그리고 이미선, 그리고 정정미와 같은 우리법 연구회나 국제인권연구회 소속으로서 편향된 재판관들이 있고, 또한 이미선 재판관의 여동생은 그 이상희 변호사 역시 마찬가지로 대통령 퇴진을 주장한 사람이죠. 그리고 정계선 재판관의 남편은 그 황필규 변호사로서 역시 대통령 탄핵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각하게 회피를 신청해야 될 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데 대해서 모든 국민들은 이 재판관들의 불의한 재판관에 대해서 심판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이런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불신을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대한민국의 아마 판사 또는 검사, 변호사들이라면 허영 교수님을 다 아실 겁니다. 그 허영 교수님의 책을 보고 공부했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헌법학계 1인자죠. 그분의 표현에 의하면 현재 헌법재판소의 심리 과정에는 무려 10가지가 넘는 불법적인 이런 재판이 진행되고 있으므로 이 상태에서 재판 만약에 대통령이 탄핵 인용이 되거나 한다면은 불법으로 이루어진 심판으로 해서 너무나 심각한 문제를 가져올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두 번째 재판 진행에 관한 것, 세 번째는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50% 전후에 와 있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절반 이상이 대통령의 복귀를 원하고 있는데 감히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고 국민에 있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대통령 복귀를 원하는데 어떻게 헌법재판관이 함부로 대통령을 탄핵시킨다는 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위배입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를 가지고 한 번 더 요약드리면은, 첫 번째, 헌법재판관들에 대한 불의한 재판관이 있으므로 그들을 신뢰할 수 없. 번째, 심리 진행 과정에서 불법적인 게 10가지가 넘고 있다라는 허영 교수님의 지적을 말씀드리고, 세 번째, 전 국민들이 50% 이상이 대통령의 복귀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헌법재판관이 살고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그것은 탄핵 각하가 최선의 방법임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 연장선에서 저희들은 탄핵 각하되고 될 때까지 함께 투쟁하고, 그리고 또 만약에 이렇게 국가가 살고 국민이 살고 헌법재판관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각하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을 인용해서 파면시킨다면 허영 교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헌법재판소는 역사 속으로 허영 교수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헌법재판소는 가루가 되어 사라질 것이고, 두 번째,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심리 중일 때 표현을 빌리자면 국민혁명이 일어날 것입니다. 전한길 표현을 빌리자면 이번에 만약 탄핵 인용된다면 그 헌법재판관들은 원래가 을사년이니까 제2의 을사사 속의 을사오적으로 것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국가를 살리고 국민을 살리고 통합하고 그리고 더 나은 대한민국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탄핵은 각하돼야 될 것이라는 것을 입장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